유튜브 민턴파크 박코치의 빨대 레슨 코너입니다. 두 분이 오늘 저희에게 전수해 주실 기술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크로스 헤어핀하고 백핸드 대각 드롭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백핸드 대각 드롭을 레슨해 주신 분은 여태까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만큼 너무 어렵고 자신 있으시기 때문에 레슨을 해주시는 거죠?
고급 기술. 많이 쓰니까 뭐 자신 있다고 뭐 말하기.
음. 자, 그럼 수빈 코치님,
네, 저는 이제 오늘 수비를 같이 배워볼 건데요.
수빈 수비?
어떻게 받아치? 네. 방향 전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비의 방향 전환, 크로스, 헤어핀, 그리고 백핸드 대각 드롭 레슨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핀.
준비되셨습니까?
넵.
네.
각오가 되셨습니까?
넵.
가시죠.
하시죠.
그럼 수빈 코치님의 수비 레슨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수비를 하고 있을 때 이제 상대가 이제 스매싱을 때리고 났을 때 이제 수비 동작에서 앞 사람한테 첫 번째 드라이브 공을 붙여주고 그 다음 오는 푸싱 공을 방향을 전환하는 그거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 공수 전환을 만드는 수비, 가장 중요시해야 할 것 뭐가 있을까요?
일단 뭐 첫 번째로 여유가 좀 있어야 되고요. 이제 일단 상대를 보고 공을 쳐야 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너 쳐라 이렇게 여유 있게 공을 주고 오는 공을 보고 방향 전환.
어, 아, 수비는 여유다. <laughs> 그러면 코치님의 시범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왼쪽 코트에 저희 백핸드 수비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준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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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퍼펙트.
백핸드로 유인구를 걸어놓고 포핸드로 방향 전환.
네, 그쵸. 이제 오른쪽 공간이 생겼을 때 빈 곳을 넣는 거예요.
네.
이제
오른쪽 공간이 생기게 하려면 그 백핸드 드라이브를 라인 바깥쪽으로 주는 게 좋나요? 안쪽으로 주는 게 좋나요?
안쪽으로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주면 포핸드로 칠 수 있는 구질이 많이 온다.
그죠? 확률적으로 여기로 많이 오게 되고 일단 공 처리가 일단 낮아야 뜨게 올 것이고, 뜨게 왔으면 이제 공간 두고 커트 대각으로 하나, 둘, 셋, 투.
네. 네.
하나, 둘, 셋, 투.
아, 한쪽으로 상대방을 당겨 놓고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아, 네네.
먼저 만, 네, 그죠. 유인공을 주고 그 다음 나서 빈 곳에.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헤, 헤드를 먼저 오는 각도에 미리 공간을 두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네.
이제 팔로 각을 재는 게 아니고 이제 헤드가 이제 위로 갈 건지 뭐 옆으로 갈 건지 뭐 밑으로 갈 건지를 미리 공간을 두고 손가락으로 열었다가 라켓 그립을 잡는 타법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네. 음.
연습을 할 땐 최대한 이제 몸 기준선에서 공을 이게 넘어가서 치지 않게끔 몸 기준 앞에서 자꾸 공을 찾는 연습을 해서 공이 이제 빠른 공으로 연습하기보다는 천천히 오는 공을 연습해서 스윙을 작게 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시범 한두 개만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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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고 땅!
어, 좋습니다. 그러면 백핸드에서 포핸드로 넘어가는 이 그립 전환도 빨라야 될 것 같은데.
그립 전환도 빨라야 되고 몸도 살짝 방향을 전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이제 어깨가 불편하지 않게끔 이제 몸을 열고 저기를 바라보고 치는 거죠.
네네네네. 아, 네네.
요런 타법이 아니고 이제 열어서 툭.
네. 네. 이런 식으로 치면은 안 좋다.
대부분 이제 동호인분들께서는
네.
치시고 그래서 어깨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셔서 스윙 동작이 많이 커지죠.
아, 네네네네. 네네네.
상대는 미리 예측해서 위로 들어와서 공격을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네.
네, 스윙은 최대한 작게 앞에서 진행되고 손가락으로 라켓 그립을 탁 잡는 겁니다.
아, 아,
그립 전환도 보고 순간 툭.
아. 몸을 빨리 열어두고 짧게 탁 잡아주는 게 포인트다.
이쪽에 오른쪽에서 수비할 땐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방향 전환을 할 땐 이제 상대가 대부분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공 처리가 일단 뜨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초구 드라이브를 이제 앞 사람에게 낮게 공 처리를 잘하면 이제 확률적으로 상대는 백 쪽으로 공을 많이 오기 때문에 이제 방향 전환을 할 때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 포인트가 상대방을 당겨 놓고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공수 전환을 해주는 수비가 효과적이다.
네, 이거 당겨놓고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서 네,
아, 그럼 코치님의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둘, 셋, 순간 투, 원, 둘, 셋, 투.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방향을 열고 나서 스윙을 헤드가 나가는 게 좋고요.
네. 네.
동시에 하다 보면 스윙도 커지고 상대가 미리 알고 출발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 순간 열고 공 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툭.
라켓 면은 앞을 바라보는 게 좀 좋나요? 아까 약간 위를 향하는 게 좋나요?
이제 공 오는 각도에 따라 이제 다르지만 이제 최대한 상대 오른쪽을 쉽게 공을 안 주려면 헤드를 살짝 세운 상태에서 공을 이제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동호인분들께서는 이제 대부분 이제 공을 치실 때 하나, 둘, 셋 해서 동시에 공을 이제 같이 빼시면서 동시에 치려고 한다.
네. 네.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네네.
치고 나서 순간 툭! 몸을 순간 방향 전환을 순간하고 임팩트도 순간해야 상대는 미리 가지 않은 확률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미리 열어두지 말아라.
네, 그렇죠. 같이 헤드가 많이 나가는 경우가 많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공을 치면 자, 이렇게 체중을 뒤로 싣거나 라켓 헤드가 제대로 안 잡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하나, 둘, 셋. 마지막 헤드는 잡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긴장이 풀렸어.
동호인분들이 실수하는 스트로크 한두 개만 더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아, 맞아요. 이렇게 진짜 날리시는 분들.
날려서 치시거나 이제 턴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치다 보니까 공이 이제 이상한 데로 코스로 많이 빠지거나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혼자 연습할 때는 어떻게 연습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어릴 때 혼자 이제 공을 들고 많이 연습했는데요.
네.
이제 공을 이제 높게 던지고 몸 가까이 몸을 공을 던져서 떨어질 때 공을 같이 맞춰서 네.
네. 아, 네.
두, 던지고 나서 두, 방향 전환을 해놓고 두, 방향 전환 해놓고 두, 방향 전환 해놓고 두.
음. 네. 어, 공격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격을 만들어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동작을 많이 연습을 해주시면 공수 전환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수빈 코치님한테 수비를 배워봤고요. 이번에는 또 혜빈 코치님이 가르쳐주시는 크로스, 또 그리고 백핸드 드롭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